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을 우리가 보람되고 의미 있게 보내게 하여 주옵시며, 하루하루가 모여져서 우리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보람있고 의미 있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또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함이 드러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떤 상황 또 어떤 여건 속에서라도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며 순간순간 기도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늘 언제나 기쁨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환한 미소로 모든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에게 환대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며, 그리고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늘 감사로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사탄의 프레임에 말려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그리고 늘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먼 곳에서도 전쟁의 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서 그 무모한 전쟁, 의미 없는 전쟁이 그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더 이상 무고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 않도록, 가족과 헤어져서 그 의미 없는 죽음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 전쟁을 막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그 전쟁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이 지구상에 그러한 전쟁이 사라지고 이사야의 말씀과 같이 모든 무기들이 다 변해서 정말 우리가 함께 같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미크론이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포항 지역에도 더 많은 지금 감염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점점 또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어서 속히 이제 3월 안으로는 모든 확진자들이 점점 사라지고 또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도의 가족들 중에 혹여나 확진자들 없도록 도와주시며 생긴다 할지라도 잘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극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대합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 삶의 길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며 오늘부터 대통령 선거 이제 또 그 예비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일주일도 남지 않은 이 선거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분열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로 마음을 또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좋은 대통령 선출하여서 정말 이 나라의 향후의 5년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국내의 산적한 문제들을 솔로몬의 지혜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러한 좋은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그런 지도자를 뽑는데 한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기대합니다. 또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